유튜브 친구들 반가 반가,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냐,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스쿼드 영상 오랜만에 좀 진행을 해볼 건데, 토츠가 나오고 나서 토츠가 너무 비싸가지고 여러분들 못 쓰는 경우가 많아도 오늘은 1100억 잉글랜드 스쿼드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한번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소속팀 컬러 잉글랜드 한번 가보자. 우선은 아야 오요 오요 우유 우이 잉글랜드. 우선 조금 쓸만한 게 살짝 보면은 요거 얼마냐? 요거는 못 쓰겠지 인간적으로. 야, 요거 하나 쓰면은 난리 법석일 것 같은데. 와, 근데 좀 느낌은 있는데 너무 비싸다. 요거 가야 된다고요? 선생님 혹시 대본 있나요? 요거 무조건 쓰고 싶구나. 해리케인. 아, 그 포메이션 뭘로 할 거야 선생님? 523. 523이면은 주인분 요거 톱에 좀 묵직하게 가야 되는데. 케인. 아니 봉우님 케인 안 쓰실 거면 squad BJ 하시지 마세요. 진짜 불편하네. 죄송한데 선생님은 그냥 BJ를 접으세요. 강준호한테 저 스쿼드 맡길 거면은. 사기당해놓고 와가지고 내 방 와서 감나라 배나라 일해라 절해라 막 지르고! 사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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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자 가볼게요. 와, 메타몽 탑소바 이거 뭐냐고 이거. 내가 무슨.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방 주기 전에 이불 정리부터 하자. 죽이고 싶다.
감사합니다. 케인 넣고 나머지를 여러분들 이제 500억으로 짜야 되는데 좀 문제가 생긴단 말이지. 래시포드 이거 얼마냐? 이거 300억이야. 요거 어떤가 요거? 솔직히 요것도 인정 아니냐? 현역 위주로 가자고. 밸런스가 형님 이건 무슨 느낌이면 약간 우리 어렸을 때 수학 시간에 배운 가분수 느낌이지. 800억을 태우는데 야 8이면은 야 3분의 8이면 2와 3분의 2요. 안 돼 이거. 케인 그 밑에 시즌이요 노민이. 아니 좋기야 하지. 좋기야 한데 좀 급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 케인 빠돌이세요 혹시? 아니야 진짜 물어보는 거야. 나쁘게 질문하는 게 아니야. 아니, 주인분 입맛에 맞게 좀 맞춰드려야지 그래도. 예, 참고하겠습니다. 아, 이건 들어가야 돼 진짜로. 이건 들어가야지. 아니 진짜 존나 좋다니까 이거. 레우제비요 레우제비요 진짜로. 잉글랜드 듀오. 자, 그 다음에 노미케인 좀 별로긴 해요. 얘 은카 대 3카로 비교하면 그래도 좀 엇비슷할 거거든. 달리기 차이가 존나 심해. 아니면 진짜 토츠 3카만 쓰실래요 그냥? 이렇게 가면은 그래도 밸런스가 좀 돼. 4카는 좋긴 한데 비싸잖아. 래시포드 톱 가고 케인을 포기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제가 봐도. 뱀포드도 좋긴 할 것 같은데. 양발에다가 미드필더는 데클런 라이스 하나 넣죠. 요거 하나 넣고. 성능 생각하면 요것도 괜찮은데 요것도 괜찮은데 요거 솔직히 인정 아니냐? 요거 진짜 인정이지 여러분들. 제임스 밀너는 다 돼. 엄청 좋아. 데클런 라이스보다 오버롤도 높아버려. 아, 근데 대갈미패가 좀 선 넘긴 하네. 캠벨 이거 7카만 쓸까 우선은? 토모리나 이런 거 넣어도 되긴 해. 요거 하나 넣을까? 요게 빠르긴 한데.
넣고 쇼딘이 넣어야 되냐? 쇼딘이? 이거 안 넣으면 잡혀가냐 혹시? 그 다음에 조고메스 괜찮은 거 있나? 조고메스. 와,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스톤스? 그럼 이제 돈이 오버되잖아. 지금 토츠 이빠이 껴가지고 느낌 이빠이인데 밀러를 빼고 좀 괜찮은 친구 누구 있지? 핸더슨. 요게 제일 좋을 거야 아마. 21 TOTY. 이렇게 가죠. 골키퍼부터 정해. 골키퍼 누구 쓸까? 닉 포프. 그 다음에 워커는 넣어야 돼 우선은 진짜. 근데 라이브 워커 금카면은 진짜 좋거든? 요거 넣고. 그 다음에 급여 15 남았어. 이쪽으로 좀 세게 갈까? 이거 요거? 요 정도면 괜찮으려나? 이렇게. 오, 야, 느낌 있네. 와, 이거 미패만 좀 바뀌면 진짜 멋있긴 하겠다. 루크쇼 센백을 꼭 가야 되냐고요? 왜냐면은 형님 지금 무지성수로 막으려면은 빠른 애들 기반으로 가야 돼. 최선 아니야? 야, 그럼 이대로 갈까? 라끈하게 말씀 주세요. 그럼 가봅시다. 루크쇼 안 사죠, 안 사죠 얘들아. 이거 거래량이 없어. 자, 우선 스탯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지금 능력치가 1 더 올라가야 되고 여기가 1 더 올라가야 되고 여기다 플러스 2 했다가 잉글랜드 케미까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우선은 뱀포드부터 볼게요. 123, 119, 124, 121, 118, 123, 118, 114, 115, 100, 103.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좀 완성이 됐다고 봐야 되는데 좀 아쉬운 거는 드리블 스탯이 생각보다 좀 낮다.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는 뭐 점프 좋고 헤더 좋고 몸싸움 좋기 때문에 좀 기대해볼 만한 공격수인 것 같아. 커브도 여러분들 114고 중거리도 좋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래시포드랑 산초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 방송에서 좀 많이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자, 보면 기본적으로 능력치가 126, 125, 122, 속가 지리고 슈팅 좋고 그 다음에 드리블 에지고 몸싸움도 래시포드 지리고 요 정도로 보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데클런 라이스랑 핸더슨 둘 다 이제 보면은 약발이 3이라는 좀 단점이 있지만서도 데클런 라이스 185, 조던 핸더슨 182, 속가 괜찮고 능력치 만렙 찍으면 요 정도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긴 패스 올라가고 패스 부분에서 기가 막히고 공격적인 전개 빌드업에서는 조던 핸더슨이 좀 더 앞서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데클런 라이스가 좀 더 앞선다는 점. 자, 그 다음에 벤치렐이랑 카일 워커, 뭐 얘가 아무리 좋아도 라이브의 급여가 군대 속가가 비슷해. 공격적인 부분 여기가 훨씬 낫지만서도 여기도 그렇게 안 밀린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조고메스랑 토모리부터 볼게요. 조고메스랑 토모리 보면은 속가 비슷하고 뭐 저급여, 여기는 저급여, 여기는 약간 중간급여인데 그래도 스탯이 잘 빠진 모습. 토모리 같은 경우 여기 원래 루크쇼 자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존스톤스. 자, 여기도 만렙 찍으면 요 정도 돼. 115, 111, 102, 196. 수비적인 스탯 굉장히 좋고 민첩성 밸런스가 111, 122, 볼컨 120. 자, 다음에 닉포프. 예. 자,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출정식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유니폼 바꾸고 출정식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삭스. 아예 안 되지. 토모리 개빠른데. 음바페가 아무리 하나 더 있는데? 아, 안 되지, 안 되지. 도티레반 훈련 코치 없으면 썩었어.
요즘에는 포메이션 이런 게 상관이 크게 없는 게 그냥 자기가 익숙한 위치에다가 선수들 넣어놓고. 오! 뭐야, 왼발 ZD out front로 감아버리는, out front로 감아버리는. 와우, 뱀포드 쉣. 뱀포드 체감? 여기는 뱀포드는 체감형 공격수는 아니지. 뭐? 뭐야? 야, 존나 잘생겼네? 축구도 개 잘하네? 뱀포드 개 좋다. 양발의 뱀포드 유정훈 픽. 레반보다는 체감 안 좋지 않을까? 근데 비슷비슷할걸? 아, 방송 중에 졸아서 죄송합니다. 아, 오프사이드인 거 알고 잠깐 졸았네. 무슨 테스트? 나 했지 아까. 나 마지막까지 하고 나왔어. 산초도 슈팅 좋아졌거든요? 빨라. 그리고 아, 섹시하잖아. 래시포드가 뭐 못 보여줬네. 까비. 주인분 어때 요거는? 지금 요런 건 어때? 래시포드의 끈기 있는 플레이. 쓰리톱이 공격이 다 좋잖아. 어디로 갈까? 야, 중거리는 솔직히 그렇게 좋지는 않다. 피카츄. 아, 루크쇼 들어오면 끝장나죠 선생님 이제. 에이. 주인분 요거 어때? 래시포드의 침패침. 케인도 이거 훈련 코치 달아놓으면 괜찮아. 안 달면은 못 써. 아! 누구로 찾까? 뱀포드 ZD 한번 보여줄게. 아, 나 방송 안 멈췄어? 뭐야 이거? 아, 나 방금 방송 멈췄어 여러분들. 인터넷 잠깐 멈췄어. 아, 1시간 걸렸는데. 아니 무슨 뭐 안 가죠 형님. 가오가 있지. 내가 떠들면서 해서 그런 거고.
안 가죠, 무승부. 오, 잠깐만, 저. 키보드네, 상대. 산초. 주인분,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드리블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복이야. 뱀포드 같은 경우는 양발잡이니까 상대가 어디로 가든 간에 위협적인 거야. 여기 형님도 앵간히 드리블 치네. 피카츄. 가자, 산초. 무각슛. 래시포드 슈팅이 너무 세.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스쿼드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도 인사드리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기타 등등 ETC 잘 자요, 봉냥이들.